안녕하세요. 차정헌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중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알아보려고 해요. 중학교에서 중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질량이라는 개념하고 무게라는 개념을 나눌 수 있냐는 거예요. 우리가 되게 야, 너 몸무게가 몇 킬로야? 그러면 음, 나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되게 육십 킬로그램라는 말은 육십 킬로그램에서 나온 말이 되겠죠. 근데 원래는 킬로그램이라는 말은 무게를 얘기하는 단위가 아니라 질량을 얘기하는 단위입니다. 몸 무게를 물어봤는데 이 사람은 지금 질량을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물어본 것과 대답한 것이 명확하게 맞지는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구에서는 무게라는 말과 질량이라는 말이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왜냐하면 무게라는 말과 질량이라는 말이 거의 지구가 그 질량을 잡아당기는 걸 가지고 지구에서 사니까 그냥 그놈이 그놈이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우리 중학교 여기에서는 질량과 무게를 나눠서 무게를 얘기할 때는 뉴턴으로 얘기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게라는 것은 그 질량을 지구가 중력으로 잡아당기는 힘을 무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육십 킬로그램이라는 질량은 전 우주에서 동일해요. 그러니까 질량은 고유합니다. 변하지 않아요. 철수가 육십 킬로그램의 질량을 가지고 있으면 철수는 달에 가도 육십 킬로그램이고 화성에 가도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철수가 육십 킬로그램이면 육십 킬로그램 곱하기 십 미터 퍼 세크 제곱, 그러니까 지구의 중력 가속도를 곱해서 철수의 무게는 육백 뉴턴이 됩니다. 그러니까 킬로그램과 미터 per sec 제곱을 곱한 걸 우리는 뉴턴이라고 얘기를 해서 무게의 단위, 사실 중력, 힘의 단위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철수가 육십 킬로그램이면 약 육백 뉴턴이 됩니다. 그럼 육백 뉴턴인 철수의 무게는 달에 가면 달은 지구보다 크기도 작고 질량도 작아서 지구 중력의 육분의 일 정도 돼요. 육백 뉴턴이었던 철수는 달에 가면 백 뉴턴이 됩니다. 그런데 화성은 지구보다 조금 작고 크기도 적고 좀 가벼워서 화성은 지구 중력의 삼분의 일 정도 돼요. 그러면 육백 뉴턴인 철수가 달에 가면 백 뉴턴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 중력이 되게 줄어들수록 무중력인 상태에서 우리가 살면 우리 몸이 중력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상 현상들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 지구 바깥쪽에 우주정거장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우주정거장의 우주인들이 막 세 달 이상, 뭐 백오십 일, 뭐, 뭐 삼백 일, 거의 열 달 이상 이렇게 살다가 지구로 오시면 지구에 도착한 우주선에서 본인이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어, 근육이 다 빠져갖고요. 물론 그 안에서 규칙적으로 계속 운동을 해요. 계속 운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근육량이 빠집니다. 그 중력이 거의 느끼지 못하는, 사실은 무중력은 아니고 무중력 상태를 느끼다가 오신 건데, 하여튼 그렇게 해서 본인들이 근육량이 이렇게 쭉 빠져서 대부분을 그 레스큐 팀들이 가서, 구조 팀들이 가서 끌어올려 줍니다. 끌어올려줘서 휠체어 같은 데 이렇게 거의 앉아 있거나 거의 누운 <laughs> 상태로 다시 이제 나사로 돌아오게 돼요. 그러면 거기 미항공 우주국에 들어와서 다시 육 개월, 일 년 넘게 재활을 <laughs> 계속해서 지구 중력에 맞는, 어, 근육을 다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화성에 가서 산다고 한다면 화성 중력이 지구 중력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되니까 우리의 근육량은 굉장히 빠질 거예요. 그리고 또 무중력 같은 데서는 대류가 잘 안 일어납니다. 대류라는 건 뜨거워진 공기가 무게가 가벼워져서, 즉 밀도가 낮아져서 애가 올라가야 되거든요. 상승하고, 차가워진 공기는 다시, 그러니까 밀도가 무거워져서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돌아야 되는 건데, 그게 제대로 돌질 못합니다. 실제로 무중력 상태에서 촛불을 피우면 촛불이 이렇게 길쭉, 지구처럼 길쭉하게 안 되고 대류가 안 되니까 길쭉하게 안 되고 이렇게 둥글게 되고 산소가 있는 공기들이 제대로 들어오질 못해서 얼마 안 있다 불이 꺼지게 돼요. 무중력 상태에서 이렇게 한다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중력이 약한 곳에서 살면 본인의 심장을 눌러서 머리까지 꾹 쭉쭉 올려줄 그렇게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구처럼 세게 눌릴 필요가 없으니까, 만약에 아이가 중력이 적은 데서 산다면 지구 중력에 오면 피를 머리 끝까지 올리기 어려워서 아, 힘들 거예요. 지구 중력보다 낮은 데서 살다가 온 인간은 지구 중력에 적응하기가 매우 어려울 겁니다. 심장 자체가 그렇게 발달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중력이 되겠죠. 중력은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느끼고 사는 것일 수 있겠습니다. 차정헌이었습니다.